안녕하세요. 자동차의 모든 것 테일러 박입니다. 이번 영상은 S클래스 할인 폭등과 또 다른 추가 프로모션이 있어 가져와 봤는데요. 또 다른 프로모션은 바로 기본 보증 이 년 추가입니다. 해당 혜택은 특히나 리스를 보고 계시는 분들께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이는데요. 기본으로 제공되는 보증은 삼 년에 십만 킬로미터입니다. 하지만 한 딜러사에서 이 년이 추가된 오 년으로 변경되겠는데요. 보증 이 년 추가 같은 경우 약 오백만 원 가까이에 달하는 고가의 프로그램이 되시겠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이 프로그램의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벤츠 S클래스의 유지비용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. 정기점검과 수리비용이 타 브랜드 대비 비싸며 특히 고급 부품 사용으로 인해 부품 교체 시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건데요. 이는 장기적으로 차량을 소유하는 오너들에게 큰 부담이 되겠습니다. 특히나 보증기간이 지난 후의 유지비는 더욱 부담스럽겠죠. 그러해 이런 플래그십, 즉 고급 세단들은 보증 연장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 이러한 면을 봤을 때 리스로 가볍게 차량을 타시는 분들에게는 꽤 골칫거리가 되었던 것은 사실이죠. 하지만 지금 너무나도 큰 장점을 가지고 왔기에 위 정보를 빠르게 전달받으신 분들은 벌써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. 심지어 해당 할인, 보증 추가 이 년의 차량들은 정해져 있어요. 그러니 원하시는 컬러, 인기 컬러로 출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것이 관건이겠습니다. 위 영상은 리스를 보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모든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재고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S클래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차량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 모델인데요. 차량가 일억 사천팔백육십만 원, 할인 최대 천이백팔십팔만 원 정도 되시겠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사백칠십만 원의 혜택이 추가로 적용되죠. 여기서 리스를 보고 계시는 분들 간략하게 먼저 견적을 공유해드리자면 육십 개월 잔존가치 최대, 연간 키로수 이만, 무보증 무선납으로 월납입금 백칠십칠만 원입니다. S클래스 지금 칠 시리즈보다 더 낮은 월납입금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. 심지어 칠 시리즈는 기본 보증 삼 년입니다. 이렇게 비교했을 때 월납입금도 낮고 출고 후 유지 비용, 즉 고급 부품의 비용은 오 년 내내 걱정 없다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, 보증금 및 선납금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 간단한 예시로 선납금 삼십 퍼센트 시 약 구십팔만 원 나오시겠습니다. 다음 차량 에스 사오공 포매틱 long body 모델인데요. 차량가 일억 팔천삼백팔십만 원, 할인 천오백칠만 원 정도 되시겠습니다. 리스로 보고 계시는 분들 간략하게 견적 보시자면 육십 개월 잔존가치 최대, 연간 키로수 이만, 무보증 무선납으로 월납입금 이백십구만 원입니다. long body 모델 같은 경우 운전석보다 이 열에 주로 탑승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찾는 모델인데요. 훨씬 더 넓은 공간으로 존중받는다는 느낌과 편안함을 선사하겠습니다. 에스 오백까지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, 보증금 및 선납금을 계획 중이신 분들 간단한 예시로 선납 삼십 퍼센트 시 백이십일만 원 정도 나온다 라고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음 에스 오백 포매틱 long body 모델입니다. 차량가 이억 사백구십만 원, 할인 천칠백삼십구만 원 정도 되시겠고, 에스 오백 같은 경우 이억 원이 넘어가는 차량가다 보니 월납입금이 확 올라가겠는데요. 리스로 보고 계시는 분들 전 모델들과 동일하게 육십 개월 잔존가치 최대, 연간 키로수 이만, 무보증 무선납으로 월납입금 약 이백사십팔만 원 나오시겠습니다. 여기서 보증금 및 선납금을 계획 중이신 분들을 위해 예시인 선납금 삼십 퍼센트로 백삼십팔만 원 가량 나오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차량 S의 끝판왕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인데요. 차량가가 무려 이억 사천팔백오십만 원, 할인 이천팔십팔만 원입니다. 정말 괴물 같은 차량가죠? 이런 차량들이야말로 정말 기본 보증 추가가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왜? 부품값이 너무 비싸니까. 나중에 그 부담이 정말 큰 것이죠. 하지만 그런 보증 시스템이 이번 이월 무료로 진행되니 꼭 참고하시길 바라며, 개월수 육십 개월, 잔존가치 최대, 연간 키로수 이만, 무보증 무선납으로 월 삼백일만 원 나옵니다. 여기서 보증금, 이 선납금을 보고 계시는 분들 예시인 선납 삼십 퍼센트로 월 백육십팔만 원 나오니까요. 참고하시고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렇게 이번 벤츠의 S클래스 초대박 소식을 빠르게 들고 왔는데요. 정말 이런 플래그십 세단들에게는 꼭 필요한 프로모션까지 추가가 되어 더욱 인기가 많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희망하시는 컬러, 차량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위 부분들 제가 하나하나 전부 챙겨드릴 테니까요. 믿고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나 소식으로 찾아뵐 테니까요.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테일러 박이었습니다.